셀프로 보내면은 제대로 가는 게 맞아? 표 두 개 그냥 사라졌습니다. 왜 이렇게 불안하냐? 뭔가 걷다가 맞아가지고 걸어서 저길 어떻게 가? 젠장. 사장님. 자, 여기는 아직 아이슬란드 레이캬비크입니다. 스코틀랜드 에든버러로 이동하기 위해서 일단 런던으로 이동한 다음에 런던에서 하루 있다가 에든버러로 이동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동하시죠. Let's go. 이제 아이슬란드에서 렌트했던 차량 반납하고 공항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. 저기에서 체크인을 하는 게 아니라 셀프 체크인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이 근데 셀프 체크인을 해서 캐리어도 자기가 셀프로 drop off를 하는 거래요. 뭐야, 뭐 이런 게 다 있어. 신기한 시스템이구만. 뭐야, boarding pass도 줘야지. 어, boarding pass 나왔네. 뭐야, 신기합니다. 아니, 이게 이렇게 셀프로 보내면은 제대로 가는 게 맞아? 어떻게 보내는 거야 이거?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? 어? 이걸로 이거 찍어서 이렇게? 뭐야 이거? 제대로 가는 거 맞지? 어, 간다. 저런 식으로 수화물 보내보는 건 처음이라서 조금 새롭긴 하네요. 형님들 비행기 표는 취소가 안 되는 표라서 표 두 개 그냥 사라졌습니다. 저만 타고 가요. 그럼 이제 비행기 타고 런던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버스 타고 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건 또 처음이네요. 새로운 시스템이네. 비가 와서 이렇게 막아준 건가? 역시 혼자가 되니까 이동하는 날 또 날씨가 안 좋아요. 이게 셀프로 보낸 짐이 제대로 올까요? 왜 이렇게 불안하냐? 응? 저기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안전하게 잘 도착하는 것 같습니다. 처음이라서 이런 거. 여기 이렇게 버스 티켓 사는 곳이 있네요. 내셔널 익스프레스. 역시 인터넷으로 사는 것보다 여기 와서 사는 게 더 싸요. 오케이. 이게 인터넷으로 구매하면은 이만 팔천 원이었거든요. 근데 여기 현장 와서 구매하니까 만 팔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. 만 원이나 싸요. 무조건 현장 구매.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아, 런던 시티 도착했는데 그냥 오늘 숙소 들어가서 잠잔 다음에 내일 버스 타고 바로 에든버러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다들 뭔지 아시죠? 내일로. 자, 다음 날입니다. 아, 에든버러로 넘어가는 버스 시간은 밤 열두 시 버스라서 버스 타러 갈 때 영상 이어서 찍을게요.
이래저래 일이 생겨서 못 올 뻔했는데 거의 커트라인으로 도착했습니다. 자, 이제 버스는 탔고 에든버러까지 한 아홉 시간 정도 걸려요. 그래서 버스에서 자면서 이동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오랜만에 버스 아홉 시간 타는 것 같네요. 자, 이제 스코틀랜드 도착했습니다. 와우, 런던하고는 완전 다른 느낌이네. 오, 이쁜데요, 도시? 숙소 가가지고 짐 내려놓은 다음에 밖에 나오겠습니다. 어우, 씨, 오랜만에 버스에서 풀잠 잤네. 이 스코틀랜드 에든버러가 화산 활동으로 인해 생성된 도시라서 언덕길이 좀 많다고 들었거든요. 진짜 그냥 걸어가는 곳이 대부분 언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언덕 아니면은 내리막길 돌아다니기 좀 힘들겠는데요. 걷다가 한 번도 이런 일이 안 생기길래 이런 일이 언제쯤 한 번은 생기지 않을까 싶었는데 걷다가 새똥 맞았습니다. 에든버러 시작부터 더러워. 젠장, 새똥이라니. 뭔가 걷다가 맞아가지고 이게 건물 위에서 떨어진 무슨 물인가 했는데 이게 촉감이 뭔가 묵직해. 이건 물이 아니야. 그래서 손으로 쓱 건드려 봤더니 지금 저 날고 있는 애들 중에 누구냐, 나한테 똥 갈겼네. 어, 숙소 가서 새똥은 닦고 왔고 스코틀랜드는 기억에 남겠네요. 태어나서 처음으로 새똥 맞아봤거든요. 새똥 맞은 나라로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쭉 돌아다녀 볼게요. 저기에 이제 에든버러의 스콧 기념탑이라고 빅토리아 시대 기념비로 시인 월터 스콧인가? 그 시인을 기념하기 위해 지어진 기념탑이라고 합니다. 저기 계단을 돈 내고 올라가는 게 있대요. 계단이 이백구십 몇 개인가 그렇게 봤는데 돈을 내고 계단으로 올라간다라. 올라가진 않고 앞에 가서 볼게요. 스코틀랜드는 얘기 들어보니까 저렇게 전통 의상을 입고 계신 분들이 진짜 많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 스콧 기념탑. 가격은 팔 파운드입니다. 만 삼천 몇백 원 정도 되겠네요. 아, 문이 닫혀있네. 이게 열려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나 봐요. 물론 런던에 해리포터 관련된 게 좀 많긴 하지만 해리포터 학교 영감을 받은 데가 이 에든버러 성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 그 성 앞으로 가고 있어요. 이제 저기 보이는 데가 에든버러 성인데 시티랑 엄청 가까이 있어가지고 구경하러 가는 거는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. 물론 성 안에는 들어가 보지 않을 것 같지만 여기 스코틀랜드도 똑같이 국립박물관하고 국립미술관은 입장료가 무료입니다.
아, 가기 전에 여기 내셔널 갤러리가 있어가지고 내셔널 갤러리를 먼저 갔다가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입장료는 없는데 이 백팩에 크기 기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보면은 free admission, 그리고 오후 다섯 시까지 문을 열어요. 층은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네요. 여기 층마다 걸려있는 이 작품들이 아마 가장 유명한 작품들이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도 검색해보니까 반고흐 등등 유명 화가들 작품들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. 한번 쭉 구경해볼게요. 딱 봐도 이 가운데 있는 그림 메인 중에 하나 같아 보이죠? 누가 봐도 메인이야 이건. 확실합니다. 이 그림은 유명한 거예요. 뒤에 따로 이렇게 크게 설명이 있잖아. 스코틀랜드 국립미술관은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다 보고 나왔는데, 저런 미술 작품들을 볼 때 어떤 관점, 어떤 포인트로 이렇게 감상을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. 혹시 그 미술 학도분이 계시다면은 어떤 포인트, 어떤 방식으로 그림을 감상해야 되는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 쭉 이동해서 에든버러 성으로 이동해 볼게요. 아까도 말했다시피 뭔가 올라가는 곳이 정말 많아요. 지금 노트북 가방을 들고 이동 중이기 때문에 무게가 상당합니다. 오 킬로그램 이상 되거든요. 이게 무슨 대학교인 것 같은데, 아, 여기 뭐 대학교 들어가는 느낌이 해리포터 학교 들어가는 느낌인데? 와, 저기 시계탑은 뭐냐? 아따. 와, 여기 진짜 그냥 해리포터 학교 같지 않아요? 에든버러 여행하실 분들은 튼튼한 두 다리는 필수입니다. 저희 근데 뭐 하고 있나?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있지? 끝나기 전에 가볼게요. 뭔데? 아무것도 아니구나. 그냥 학생들이구나. 아, 이제 에든버러 성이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아따, 사람들 엄청 많구만. 이게 앞에서 티켓 사는 게 있는데 티켓을 안 사도 그냥 들어갈 수가 있는 건가? 사람들이 다 티켓을 안 사고 그냥 들어갑니다. 뭐지? 오늘 무료로 입장 가능한 무슨 특별한 날에 제가 얻어 걸린 것 같습니다. 뭐지? 나에게 이런 행운이, 새똥은 맞았지만 운이 좋았다. 과연 진짜 공짜일까요? 아니구나. 이제 여기서 티켓을 검사해서 들어가는구나.
여기까지가 최대로 볼 수 있는 거네요. 얻어 걸린 줄 알았잖아. 제가 여러 번 말했지만 성은 안에 들어가서 보는 것보다 겉에서 보는 게 훨씬 멋있습니다. 근데 해리포터 진짜 찐 팬분들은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해리포터를 좋아하긴 하지만 아, 입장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급으로 오면은 들어가 볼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써 있어요. Sold out today라고. 미리 예약을 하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 에든버러 성에서 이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서 올드타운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. 또, 또 걸어가는 길에 세인트 자일스라는 대성당이 있어서 거기도 한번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. 아무래도 해리포터 때문에 관광객이 엄청 많아가지고 아, 다 그냥 쭉 기념품 샵입니다. 아, 그리고 에든버러 성은 여기 입구에서 찍는 것보다 더 멋있게 볼 수가 있는 곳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이따 그곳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가 올드타운이고 여 앞에 보이는 성당이 그 세인트 자일스 대성당입니다. 여기도 역시나 입장료가 없다. 뭐지? 비가 오려고 하나 봐요. 사람들이 왜 이렇게 우산들을 갖고 있지? 뭔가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무언가 하고 있어요. 성당 내부도 진짜 이쁜데 합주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진짜 신성한 기운 받고 갈 것 같습니다. 와, 너무 좋은데? 또 안에 들어오면은 내부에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. 아, 성당 와가지고 이런 타이밍까지 맞기가 정말 쉽지가 않은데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가면 이제 여기가 에든버러에서 가장 이쁜 거리라는 빅토리아 스트릿입니다. 그리고 이쪽 길거리에 해리포터 상점이 좀 커다랗게 하나가 있다고 해서 거기를 한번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. 팔찌 이런 거 좀 해리포터 관련된 느낌으로 하나 있으면은 그것 좀 하나 집어보려고요. 어떤가요? 이 건물들 이렇게 색감 좀 무지개처럼 이렇게 짜르륵 있는데 오, 괜찮긴 하죠.
그 해리포터 상점이 여기였나? 아, 여기 아닌 것 같은데. 들어가 보죠, 일단. 맞겠지 뭐. 오, 해리포터 지팡이. 이런 지팡이는 얼마에 팔까요? 근데 중요한 건 이 지팡이를 사서 어디에다 쓰지? 근데 제가 본 매장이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? 이게 뭐 해리포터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이것저것 다 있어. 역시 내가 본 거는 이 느낌이 아니었는데 이 반대편에 있는 저기였어요. 어이씨, 뭐야, 줄 서 있어. 여기가 메인 상점인가 봅니다. 여기가 줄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이 계단으로 올라가는 길이 너무 좁아가지고 사람 너무 그냥 쭉쭉 들여보내면은 감당이 안 되겠다. 여기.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지팡이가 뭔가 좀 더 디테일하고 깔끔한 느낌이죠, 아까 거기 거보다. 아, 여기까지 올라오는 게 끝이었구나. 생각보다 뭐 상품이 막 어마어마하게 다양성 있는 건 아니라서 막상 들어가 봤는데 주워서 나올 만한 건 없네요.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. 아따, 여기 볼 거 많구먼. 자, 다음으로 온 장소는 그레이 프라이어스 커크야드라는 공동묘지입니다. 여기 묘지에 새겨져 있는 이름들을 보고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등장인물들 이름을 정했다고 해요. 여기에 해리포터도 있는 건가? 해리포터 찐팬분들은 여기 와서 또 등장인물 이름 찾아보는 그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. 여기 가운데에 또 작은 성당이 있다고 해서 문이 열려 있으면 저 성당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 이름은 본 것 같네요. 자넷 로즈? 그 등장인물 중에 있었던 것 같은데? 맞나요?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문을 닫는다고 하네. 아, 제가 여기를 여행하는 날짜에는 여기가 오픈을 하지 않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 공동묘지에서 나오면은 바로 앞에 스코틀랜드 국립박물관이 있습니다. 바로 연결해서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입구가 아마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. 이 강아지 동상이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. 저런 동상 보면은 다 그 오줌 싸개 동상 그런 느낌 같아. 아, 여기 국립박물관도 한번 살짝 구경하겠습니다. 여기는 딱 보니까 그래도 약탈 창고는 아닌 것 같네요. 스코틀랜드 관련된 것만 딱 있을 것 같아요.
이게 국립박물관 겸 뭐 자연사 박물관인가? 보통 이런 거는 자연사 박물관에 깔려 있는 거거든요. 음, 같이 묶어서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좀 도시를 여행 와가지고 이렇게 무료로 갈 수 있는 곳이 많으니까 그거대로 또 장점인 것 같긴 합니다. 자, 이제 박물관 구경도 끝났고 숙소 체크인 가능한 시간이 돼서 아, 이 노트북 가방도 숙소에다 놓고 오고 밥도 먹을 겸 숙소 좀 잠깐 가보겠습니다. 체크인 했는데 오랜만에 보네요. 삼 층 침대. 하필 삼 층이라고 합니다. 아, 에든버러 도착한 지 한 여섯 시간 만에 체크인을 한 것 같아요. 밥 먹고 나가보겠습니다. 이걸 먹어서 캐리어 무게를 줄여야 되거든요. 이게 두 개가 있어. 라죽해 먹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햇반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여기도 보니까. 부대찌개 풀어준 다음에 이거 면 뽀개가지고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그냥 밥 넣으면은 바로 라죽. 뭐 라죽 만드는 거야? 워낙 간단하니까요. 이거 생각보다 양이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떻게 다 먹지? 사실 이건 다 아는 맛이잖아요. 빠르게 먹고 나가겠습니다. 아따, 괜찮네. 잘 됐네, 잘 됐어. 아따, 뜨겁구먼. Yeah. So they tell me that um... 지금 나와서 이제 가려고 하는 곳이 저기 칼턴 힐입니다. 런던보다 에든버러가 한 두 배 정도 비 많이 온다고 얘기 들었는데 첫날부터 비가 오네요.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길인가 봅니다. 이제 좀 그 노트북 가방을 놓고 와가지고 이동하는 게 한결 가벼워져서 뭐 이런 거 올라가는 건 일도 아니죠. 라고 얘기하는 순간 바로 좀 가파른 계단이 나왔네요. 근데 뭐 밥 먹자마자 소화되고 아주 좋네요. 밥 먹은 거 바로 빼버리기. 좋았다. 근데 생각보다 높을 줄 알았는데 별로 안 높아요. 아, 여기 칼턴힐은 엄청 잘 돼 있네. 이건 또 내가 점프 뛰어서 올라가야 되는 거야? 아이고.
아, 근데 이게 이쪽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구나. 지금 이제 저기 보이는 데가 홀리루드 공원이거든요. 저거 내가 오늘 다 걸어서 구경할 수 있으려나? 이게 바닷가 보이는 전망 한번 쫙 보고, 뒤에 쪽 도심 쪽 전망 한번 쭉 보고, 그 다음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. 도심 쪽에 관광 요소들이 다 몰려 있어 가지고 에든버러가 그렇게 안 큰 도시구나 생각했는데 저 그냥 바다까지 저희 다 에든버러거든요. 꽤 넓죠? 바다 쪽 전망 봤으니까 이제 도시 쪽 전망 보러 이동할게요. 자, 이제 여기가 도시 전망. 저쪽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죠? 아, 저기 홀리루드 공원 어떡하지? 가보고 싶긴 한데. 오늘 꽤 많이 걷긴 했는데 저기 홀리루드 공원을 가려고 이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곳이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 위에 언덕까지 다 올라가 볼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방문은 해볼게요. 내가 여행 다니면서 여러 공원을 가봤지만 저 <laughs> 산처럼 생긴 저기가 공원인 건 또 처음 보네요. 아니, 이렇게 산처럼 생긴 곳이 공원이라고? 아마 저기 위에까지는 못 올라가 보지 않을까 싶어요. 어떤가요? 공원 같나요? 가까이 붙으니까 더 높네. 막 절벽 사이에 호수 같은 데가 있더라고요. 그게 되게 이뻐 보여가지고 가보려고 했는데 내가 걸어서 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 같은데. 자, 이제 여기가 홀리루드 공원입니다. 이거 봐, 다 차로 가거나 자전거로 가잖아. 걸어서 저길 어떻게 가? 여기 이제 이렇게 절벽 하나 있고 두 개 있는 곳 여기 도착했거든요. 여기 도착하니까 갑자기 조금 욕심이 생깁니다. 저 위에까지 올라가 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욕심이 잠깐 생겼어요. 제가 가려고 했던 도착지에 다 온 것 같습니다. 다 왔다. 절로는 더 못 올라가요. 아이고, 야, 이 정도면 다 왔지. 뭐야, 중간에 호수 어디 있어? 여기 중간에 호수 있다고 해서 그 호수 보러 왔는데 호수가 없는데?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다 올라온 거였습니다. 뭐 한참 더 올라가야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제가 언덕길 계속 쭉 걸어왔던 게 알고 보니까 이 산을 다 올라온 거나 마찬가지였네요. 공원 왔다가 등산하는구만 이것도. 젠장. 아, 아, 다 왔습니다 이제. 아따, 좋구만 호수는 없지만 저 호수라고 보기도 좀 애매한 게 하나 있긴 해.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에든버러성 잘 보이는 곳이 있다고 했잖아요. 그쪽 포인트 이동해서 에든버러성 마지막으로 보고 에든버러에서 일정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에든버러성이 저기 있거든요. 저기까지 다시 걸어가야 돼. 다시 열심히 좀 걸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거를 일정으로 잡았다. 내가 경로를 잘못 잡았네. 우고 내려갈 때 조심해야 돼. 이제 슬슬 잘 보이는 포인트에 거의 도착해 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원래 생각해 둔 게 있거든요. 어디 카페를 가면은 삼 층에서 에든버러 성이 엄청 잘 보인다고 해가지고 그 카페를 가서 볼 계획이었거든요. 근데 일곱 시에 문을 닫더라고요. 꼭 근데 그 카페를 안 가도 그냥 이제 이 길거리 걸어가면서 보면은 쭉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어, 진짜 호그와트 학교 같다, 그쵸? 원래 여기거든요. 워터스톤이라는 서점 카페인데 이게 또 저기 위에 올라가서 보면은 이 에든버러 성을 엄청 좋은 view로 볼 수 있다고 하는데 문이 닫혀 있습니다. 근데 저 서점이 문 닫혀서 저기를 못 갔다고 해서 아, 망했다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. 왜냐면은 여기 옆으로 가면은 바로 에든버러 성 view point가 있거든요. 그 view point가 원래 최종 목적지였습니다. 잠시만요, 사장님. Viewpoint 보러 왔는데요. 사장님, 아니 viewpoint를 문을 닫아 놓으면 어떡해? 야, 이거 viewpoint가 close 시간이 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했네. 이게 지금 사람들 다 문 닫혀가지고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근데 저기 안 가고 여기서 봐도 나쁘진 않아요. 뭐야, gate close 여덟 시로 돼 있는데 아직 여덟 시 안 됐는데. 아니구나, 네 시네. 저 왜 거꾸로 써 있어? 사실 이 에든버러 여행을 이틀로 일정을 잡았는데 빡세게 좀 움직여 보니까 하루 만에 여행이 전부 끝이 난 것 같아요. 에든버러에서 볼만한 거는 오늘 아마 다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. 하루가 그냥 비어버리면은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에든버러 근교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전 에든버러 근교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모두 adiós.